엄청 잘 끓긴 하네요. 안에 보니까. 안에가
네, 이게 인덕션이 3.5kg 제품이다 보니까 열이 빠른 볶기, 느린 볶기, 뭐 간헐적 볶기
3.5kg면 굉장히 센 건데. 중간에 소스를 더 넣으면 안 돼요?
너도 상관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식당생활 주방대장 민쿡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또 다른 장비를 좀 보여드리려고 구리에 왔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장비는 인덕션에 프라이팬을 올려놓고 자동으로 음식을 이렇게 볶아주는 그런 기계입니다. 제가 그 예전에 박람회에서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장비인데 이번에는 이 제품이 어떤 기능이 있으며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자세하게 좀 살펴보기 위해서 구리까지 달려왔습니다. 자, 일단 한번 가서 보실까요? 자, 오늘 이 제품이 이름이 뭔가요? 이게.
자동 볶음기 스핀쿡이라고 합니다.
네. 박람회에서 보긴 했거든요. 오늘 특별히 궁금해서 자세하게 좀 여쭤보려고 왔어요.
네네.
이거 얌생김밥에서 제가 본 것 같은데.
이거는 그 얌생김밥 쪽에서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네.
저희가 이제 한국 총판으로 해가지고 국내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여기 이렇게 떡볶이를 할 수 있게 준비해 놓으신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기본적인 게 카드를 대면 조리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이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일단 한번 떡볶이 하는 거 볼게요, 한번. 네.
일단은 재료를 먼저 넣으신 다음에 요거를 한번 태그를 해보시면은, 네.
네. 네. 네, 아, 이거 제가, 예. 해볼게요.
네.
뭐라 나와요?
레시피가 이쪽입니다.
근데 플레이 하나요?
네, 여기서 원터치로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아, 여기 물이 이제 레시피대로, 여기 레시피대로 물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군요.
네. 네.
이렇게. 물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돌아가는 이 주걱 있잖아요. 이 속도로 조절이 가능한가요?
네. 네, 빠른 볶기, 느린 볶기, 뭐 간헐적 볶기.
중간에 소스를 더 넣으면 안 돼요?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뚜껑은 두 가지가 있고요.
네.
이렇게 뚫려 있는 뚜껑이 있고 막혀 있는 뚜껑도 있고 두 가지가 지급이 됩니다.
아, 완전 막혀 있는 게 있고, 엄청 잘 끓긴 하네요, 안에 보니까. 안에가.
네, 이게 인덕션이 3.5kg 제품이다 보니까 열이, 예, 가스 쓰시는 분들이 아직도 인덕션이 화력이 좀 많이 약하다고 생각하시는데 가스하고를 최대로 켰을 때가 인덕션 2.6kg짜리 거의 동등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3.5kg면 굉장히 센 건데. 네. 네, 네. 예, 제가 써보니까 인덕션이 좀 더 빨리 끓는 건 맞고, 이게 휘저어주는 기능까지 있으면 더 빨리 끓을 거예요, 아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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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다 됐나 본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지금 몇 분 걸렸죠?
지금 2분 30초.
네. 3분 안에 걸린 거네, 3분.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재료만 넣고 원터치로 돌리면 되기 때문에.
장비를 되게 관심 있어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떡볶이가 전부 다 골고루 익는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계속 일정하게 저어주니까 전체적으로 골고루 익는 것 같아요.
네. 네. 맛이 괜찮으시죠?
예, 맛있어요.
네.
소스가 별로긴 한데 <laughs> 떡은 잘 익었어요. <laughs> 이 장비가 가장 적응하기 좋은 매장이 식당으로는 어디예요?
일단은 지금 분식, 떡볶이, 볶음밥, 그리고 이제 지금 최근에 지속적으로 구매하고 계신 메뉴가 양념갈비도 하고 있고, 예, 제육볶음도 하고 있고.
양념갈비요? 아, 제가 볼 땐 이건 죽집에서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 죽집.
왜냐면 이 바닥을 휘저어주는 게 일이거든요. 죽집은 무조건 이거 한 세네 대 놓고 쓰면 계속 담기만 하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걸로 본다면 죽집하고 스프집이라든가 뭐 이런 집들은 무조건 써야 되는 장비가 아닌가 싶어요. 이 물은요, 꼭 물이 아니고 다른 용액을 써도 되나요?
육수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그 냄새나 그런 내용물들이 좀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권장을 드리진 않아요.
네. 아, 네.
물 또는 기름 두 가지 이렇게 나눠서 쓰시는 게.
아, 차라리 물을 넣고 조미료를 좀 넣는 게 낫겠다. 네, 다시다 같은 거.
네.
<laughs> 그걸 섞어서 물을 만들지 말고, 그죠?
<laughs> 네, 네, 네.
구멍 있잖아요. 이런 구멍을 넣으면 되지 뭐. 네. 이거 그럼 세척은 어떻게 해요? 팬을 계속 여러 개가 있어야긴 하겠다, 그죠?
회전율이 많으면은 그만큼 이제 여러 대 보유하는 게 유리하고요.
네네. 예.
그리고 요 교반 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아 빼면은 빠집니다.
네. 아, 그냥 빼면 빠져요? 아.
네, 그래서 물로 한번 세척하시면 되고요.
예.
네.
이게 조리가 2분 30초면은 거의 사람이 하는 조리보다 좀 더 빠른 거예요.
그리고 그 기존에는 조리를 하시면은 여기 붙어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게 문제죠.
네, 그것도 효율이 떨어지고.
예. 근데 이건 한 5대 갖다 놓으면 혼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끝나면은 이제 그 알림이 울리니까 와서 걸어서 나가면 되고.
네네네. 그러면 이제 제가 궁금한 건 이거 후라이팬은 이게 코팅팬이니까 분명히 소모품인데 이게 얼마예요?
저희 기본적으로 공급해드리는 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12만 원 정도.
아, 여기서는 아, 팬이 엄청 비싸네요.
네, 합니다. 네, 맞습니다. 28cm 팬을 구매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네, 네, 대체품이 있어서, 네,
네. 아, 이게 대체품이 있다는 거죠? 아, 28cm 팬이 보완이 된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이런 거는 고장날 일은 없나요? 이런,
요거는 저희가 지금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고 있는데 6개월 정도 쓰는 매장에서 봤을 때 아직까지 네, 전혀 그런 일은 없다라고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네. 네. 깨지거나 그런 일 없다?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이 얼마예요? 이 한 대?
요거는 지금 소비자가로 부가세 포함해서 385만 원.
네. 아, 385만 원. 이게 한 사람 월급이네요. 딱 한 달. <laughs> 이거를 만약에 죽집에서 간택기에서 4개에서 쓰고 있다면 한 구짜리 간택기 쓰고 나머지 4대를 구입하면 1,500만 원 돈이잖아요.
네네.
1,500만 원 돈이면은 충분히 쓸 수 있다. 1년이면 뽑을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지금 인덕션을 많이 검토하시는 사장님들이 지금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게 가스 비용 대비 이제 인덕션 전기 비용이 한 최대한 40%까지는 절감이 돼요.
네. 네. 그럼 이거 AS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나요? 네.
AS는 1년 무상이고요. 매장에 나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대체품을 바로 지급을.
네. 아, 보내주시고 그 고장난 거를 택배로 보내주면 수리해서 보내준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건 되게 잘 돼 있네요.
네.
지금 이게 국내에 다른 비슷한 제품이 또 있나요?
저희보다 앞서 들어왔었던 제품들도 있고 다 이제 중국 OEM 제품들이에요.
네. 네.
AS에 대한 문제가 좀
아, 그렇죠. 중국 사람 그게 문제죠. AS 문제가.
네. 근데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책임을 지고 적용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과 이제 큰 차별화는 요 카드로 태그하는 방식.
아, AS, 아, 하고 있으니까. 아, 카드 태그.
네. 요게 제일 간편하다고 시장에서 많이.
네. 이걸 여기 패널 앞에서 막 앉아서 이렇게 두들기는 게 어렵긴 하거든요, 사실은.
네. 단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플로 레시피 설정을 해야 되는데 아이폰 쪽은 네, 아이폰은 안드로이드는 가능하고요.
네. 아, 아이폰이 안 된다. 아.
라고 말씀드리고 요거는 뭐 세트를 해갖고 한 4만 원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얼마예요, 그러면? 네. 아, 비싸진 않네요.
네.
네.
그 외에 소모품이 사실은 저희가 생각한 거는 그렇게 없어서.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건데, 이 팬인데, 팬이 또 이제 호환이 된다고 하니까 그건 너무 좋네요.
네. 네. 네.
아, 이거는 그때도 너무 좋은 장비였는데 지금 또 자세히 설명 들어보니까 괜찮네요, 장비가 진짜로.
네. 네.
자리 차지가 이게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그 380?
예.
네.
여기 지금 1200 같은데 요 작업대가 1200에 두 대 정도 들어가면 딱 맞겠네요, 그죠?
네.
중간에 뭐 이제 소스나 뭐 메뉴 같은 거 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 위에 후드는 필요 없죠?
네네네. 네, 후드는 크게 필요 없습니다.
예, 왜냐면 열기가 이제 따로 나오는 게 아니라서 인덕션 장비의 장점이죠, 뭐.
네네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 들어올 때 보니까 오븐기인데 그 엄청 빨리 되는 오븐기 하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거 한번 잠깐 좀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이 장비인데요. 스피드 오븐기라고 해가지고 오븐기인데 전자레인지 기능이 같이 있다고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오븐 기능하고 이제 전자레인지 microwave 기능하고 같이 접목을 시킬 수 있는 제품이고요.
네. 네.
저희는 이제 다른 제품과 다르게 이제 위 아래로 열풍이, 그래서 위에서 아래에서 쏴주기 때문에 그 겉에가 이제 바삭해질 수 있고, 전자레인지 기능 섞으면은 안에가 이제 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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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쪽에? 깊은 쪽에?
다 레시피 설정을 가능하고요.
몇 도까지 올라와요, 이게?
저희가 한 280도.
아, 280도까지?
네, 네, 네.
네.
여기서 온도 설정.
아, 온도를.
네, 온도 설정하실 수 있고, 그리고 오븐 기능하고 microwave 기능이거든요.
네.
전체 시간에서 요 비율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5분만 쓰고 싶어 하면은 5분만 100% 하면 되고, microwave 기능을 좀 섞고 싶어 하면은 그 비율을 정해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100%. 아, 같이.
네네.
이거는 냉동품을 빨리 익힐 때.
네.
그럴 때 좋겠네요.
네.
예, 안에까지 조리해야 되니까.
네네. 냉동식품은 한 2분대, 2분 30초 이내에 다 조리가 완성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냉동 피자 한번 얼마나 빨리 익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 피자가 지금 상태가 냉동이잖아요. 지금 얼었어요.
네.
아직 이렇게 뻣뻣하게.
네.
요 냉동된 상태에서 진짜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안에가 한 칸이네요. 1단으로 되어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넣고.
그리고 여기서 오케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스타트 버튼 누르면
지금 세팅이 1분 40초로 돼 있거든요.
1분 40초 만에?
네네네.
이 장비는 어느 식당에서 쓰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이거는 이제 베이커리 하시는 쪽, 냉동식품을 제조하는 업체에서도 많이 관심을 좀 가지고 계시고,
저희가 생선구이집 하고 있는데 생선구이 되나요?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왜냐면 이렇게 빨리 익는 거면은 혹시 생선구이도 냉동된 생선구이를 넣어서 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꼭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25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잠깐 썰 푸는 동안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저희는 테스트를 거쳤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 시간에 무조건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피자 냄새가 좀 나시죠?
진짜. 나요. 예, 나요. 피자 냄새 나요.
네네네. 네.
오, 우리 아내가 지글지글 하는데, 피자가. 자, 제일 안 익은 듯한 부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제일 안 익은. 잘 익었네. 치즈가 익을 정도로 뜨거워요. 엄청 뜨겁진 않지만 치즈가 익을 정도로. 그게 1분, 충분히 아까 1분 40초였나요?
네, 맞습니다.
아, 네. 1분 40초 만에 이게 햄이 꼬부라지는 곳은 완전히 익었고, 이런 데는 엄청 뜨거운 그건 아니지만 다 익었습니다. 그래도. 시간 좀 늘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시간하고 온도를 좀 더 올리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한 10초만 더 익히면 엄청 뜨거워질 것 같은데? 2분 정도 조리하면 엄청 이제 완전히 지글지글한 피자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빨리 조리가 되려면 항상 대기가 뜨거워야 되잖아요. 뜨거운 상태로 대기가 돼 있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네네.
온도가 몇 도 정도 항상 대기가 돼 있어요?
저희 스피드 셰프는 다른 제품과 다르게 차별화된 기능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에코 모드.
네. 예.
조리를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을 사용을 안 하게 되면은 에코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네. 아.
전력 사용량을 줄이면서 시간과 온도.
네. 아, 그 안에 온도를 유지시켜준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항상 뜨거운 단계를 유지하긴 하지만 코모드란 거, 전력 소모 최소한으로 하고, 그래서 음식을 넣으면 빨리 조리가 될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전력 소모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사이즈가 얼마나 거예요?
요 사이즈는 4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아.
높이가 600 정도 되고요.
그죠? 예.
세로가 한 720 정도에
700 정도. 예, 맞아요. 예. 이거 그럼 가격은 얼마예요?
요거 저희 소비자가는 550만 원 부가세 포함입니다.
550만 원.
네.
아, 550만 원. 오븐기 치고는 엄청 비싼 건 아니에요. 나도 용량이 조금 안에가 작아서 이건 1단으로 되어 있는데 2단 안 돼요?
아, 예. 요거는 이 열풍이 요 밑에 하고 위에서 나오는 구조다 보니까 2단으로 하게 되면은 각각 위하고 아래에만 열풍을 맞아서 요 구조로만 사용을 하시길 권장을 드리고요.
네, 네. 네. 네.
근데 요거는 네, 맞습니다.
구매하면 이런 걸 주나 봐요? 구매하면?
요거 뭐 여기 이런 테프론 판, 돌판, 네,
그거하고. 아, 아. 한 가지 궁금한 건 전자레인지 기능이 들어있다면 금속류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네네.
얘네 금속 아니에요? 얘네 이거 안에 있는 거?
요거는 혼합되어 있는 재질로 보시면 되고요.
아,
그래서 부속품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이런 돌판.
네.
네, 맞습니다.
이 누르면 여기가 항상 뜨겁겠구나, 항상.
네네네. 네.
여기 금속류가 들어가면 안 되긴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좋은 제품 나오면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